총소리가 등 뒤에서 터졌다. 국경 철책 앞에서 나는 숨을 헐떡였다. 손에는 USB 하나. 그 안에는 지하 70m 깊이 거대한 군사도시 설계도가 담겨 있었다. 이반 동무 멈춰라. 나는 20년간 발칸 제국 지하철 건설 총책임자였다. 시민들이 매일 이용하는 지하철역 아래에는 누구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다. 지하 1층은 지하철역, 지하 2층은 당 간부 대피로, 지하 3층은 전쟁 지휘본부였다. 1998년 볼로프 동지가 현장을 시찰했다. 이 땅 밑이 바로 우리 혁명의 심장이요. 나는 그날 최고 영예를 얻었다. 하지만 그것은 나를 비밀의 감옥에 가둔 것이었다. 2018년 3월 지하 공사 중 낙반 사고가 발생했다. 120명의 공병대가 매몰되었다. 나는 즉시 구조작업을 지시했다. 하지만 당에서 내려온 명령은 충격적이었다. 구조작업 중단. 현장 즉시 폐쇄. 120명이 아직 살아있었다. 하지만 당은 터널을 콘크리트로 봉인했다. 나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그것이 탈출을 결심한 이유였다. 2020년 나는 모든 설계도를 USB에 담았다. 3,500장의 도면, 10만 명 수용 벙커, 240km 땅굴망, 모든 진실을 담았다. 2021년 4월 나는 지하 비밀 통로로 들어갔다. 23km를 걸었다. 화물 열차에 매달렸다. 볼가 강에 도착했다. 총소리가 터졌다. 물보라가 튀어올랐다. 나는 물속으로 잠수했다. 폐가 터질 것 같았다. 하지만 계속 헤엄쳤다. 마침내 자유의 땅에 도착했다. 며칠 후 USB를 정보기관에 건넸다. 이것은 발칸 제국 전체의 지하 구조도입니다. 나는 자유를 얻었다. 하지만 내 가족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을 것이다. 그것이 내가 치러야 할 대가였다. 그럼에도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진실은 언제나 빛을 찾아 올라온다.